展现出尤诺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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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
星导电属性 共鸣者是作为 七丘的传奇总督，强大的身体素质。
전도 속성 대검. 저거 새로 나온 재료겠지 저거는? 야, 진짜 명조는 미쳤다.
相信大家也注意到了，他的那柄大剑呢，并非浑然一 体，而是由胜利的 证明，透露着 强者的自信与骄傲。
매번 뽑아내는 게, 아니 검 디자인도 미쳤네 저거는. 스킬 보고 괜찮으면은 음림이랑 쓰려고 나는 얘 뽑았어.
当他释放特定攻击命中敌人时，可以逐渐累积不同的能量。他的动作充满力量感，每个招式都如同本能般流畅，便能召唤兽王臼对敌人进行迅猛突 进。
이야. 어, 진짜?
而当满足特定条件后，奥古斯塔的共鸣解放将会得到强化。此时，他将抽出大剑中心的长刃，对敌人发起连续的迅猛攻势，横扫镌刻着象 征七丘 无上权柄的纹饰多的身份，也象征着他作为称上，即使在白天，他也会绽放最为耀眼的光芒。
와. 와, 무기 디자인 봐라, 씨. 야, 개 신경 썼다 진짜. 아니 얘 진짜 기, 기깔 나는데?
四方 剑玉女尤诺。
아, 근데 지금 여기서 말리면 안 돼. 지금 새로운 정실 후보야 얘는 또. 와.
非常有故事感的画面啊，给我一种他寄生。
자, 기류속성이고 유노 건갑이고, 그리고 유노는 그치, 대놓고 팬티를 보여주는 애라.
属性共鸣者使用毕凯随剑一言，而七 丘玉女中 最为天才的那一法总是无比精准，几乎从来。
야, 요즘 발가락을 보여주는 게 메인인가봐.
不过现在的尤给出预言不那么感 兴趣了，听迎击的决反倒是泛滥的兽源，月食破空而出，尤诺为决斗士点亮前进的道路。
시드도 발가락으로 어필하더니 얘도 발가락과 아랫도리로 어필하네. 와.
作为动视器，尤诺时常 会轻巧地侧坐在那 流 转 着月 华清辉的，但尤诺却和其他庄重规矩的玉女们很不一样，她不在意世俗的规训，总是坦率又自由地表达着自己。
아, 강공 부스트야? 어, 그러면은 기염이랑 쓸 수 있을 것 같은데? 기염, 유노 이렇게 쓸 수 있지 않을까?
相信这一点，大家也能从尤诺的发型。虽然这件 武器看起来 十分巨大，但尤诺在使用它时依然灵 巧轻盈，并在空中自由移动，找到最合适的坐轿位置。
아니, 설마 시드를 의식한 건가? 시드를 의식해서 약간 뭔가 되게 비슷한 느낌인데? 와, 와, <laughs>
释放公民解放时，尤诺可直接进入月相流转状态，并立即获得一定的特殊能量，可释放特定技能展开满月领域， 沐浴在 月 光下。
뭐야. 아, 미쳤다. 잠깐만, 어떡하지? 지갑, 지갑을 어떻게 해야 되지, 이거. 큰일 났네.
此时切换队友上场，万物 持存的注释也即将上线。
이게 무슨 건갑이야. <laughs> 이제는 건갑, 대검 이런 거 다 필요 없어.
流畅的线条勾勒，手 腕处有 月桂之 叶与湛蓝的宝石 做点缀，悬浮着星月般的汪 湖，二者皆星河幻影。
그냥 이쁘게 만드는 게 땡이야, 얘네는 지금. 무기 정체성이라는 게 디자인이 그런 게 보이지도 않아. 어, 저렇게 나와?
不同于前辈玉女，总是沉 浸于命运的流向，尤诺更希望将自己、将七丘的命运掌握在自己手中。
와, 미쳤다, 근데 진짜.
接下来给大家送上本 次前沿通讯的第一个 对话码，漂泊者们记得在对话码有效期内，为漂泊者们带来了全新的探索体验。
와, 이 점 육 버전에 지갑 좀 털리게, 털릴 것 같다, 명조는. 와, 미치겠네. 오오오오 오!
我们也希望大家能够更加自由地探索过去的地图区域，荆州与黑海岸。
오! <laughs> 야, 이제 금주에서 날 수가 있다.
更新 后，大家 便可 以在这两个区迎风流行，还会开启并完成翱 翔引导活动，即可解锁荆州和黑海岸的翱翔模块，并获得新生等奖励。
이야, 야, 드디어, <laughs> 드디어.
期待各位漂泊者们在 荆 州与黑海岸的天空中尽情体验。
야, 금주에서 이제 날 수가 있습니다. 와, 다시 한번 날아오르나요?
另外，随着翱翔技术的进步，在 R W 版本更新后，漂泊者们点击翱翔按钮即可直接升空，开始翱翔。
미쳤다 진짜. 와,
哦，意思是不 需要再寻找有高低差的地形进行翱翔起空，只需要处于没有遮挡。
진짜 어떻게 게임이 이렇게 달라졌을까? 한 버전 안으로. 오?
在二零二五年九月十七日至二零二五年十月八日登陆游戏。
<laughs> 왜 그러는 거야 명조.
以上就是 关于新版本游戏内的信息。
와, 지린다 진짜. 오늘 방송에서 신캐도 신캐인데 되게 좋은 소식들이 많네, 업데이트가. 와, 역시 뭔가 이 점 육 버전 뭔가 클 것 같았는데 역시나 크게 오네요. 야, 금주에서 날아다닌다고? 금주에서 검은 해안에서 날아다닌다고? 아, 그래서 복귀 이벤트를 하는 거구나. 그러니까 이제 날 수 있으니까. 아, 그래서 복귀 이벤트를. 나도 날면서 좀 봐야겠다. 금주 맵이나 좀. 뭐야?
오랜만이네, 리나시타.
어? 오!
명식.
오! 오! 뭐가 지나간 거야? 잠깐만. 갈부?
리나시타.
우와! 와, 역시 떡밥을 공개할 줄 알았어. 여기서. 와.
명식.
와. 다이다이 뜬다고, 여기서. 지금 얘한테 기대감을 좀 주네. 이거 왠지 또 괜찮은 또 아주 좀 무시무시한 또 딜러 한 명이 또 나올 것 같아가지고 기대가 되는데 무조건 총이죠? 원거리 총캐. 개미쳤다. 너무 기대된다. 이게 이 점 칠 버전 나오려나? 이게 언제 다음 버전인가? 아니면은 곧 십일월? 와, 미쳤네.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온다고? 와, 개미쳤다 진짜. 와, 어떡하지? 나 명조 때문에 요즘 지출이 좀 장난 아닌데. 이거 픽업 계획을 나도 좀 잘 세워야 되겠다 이거. 이거 자꾸 막 마음에 드는 캐릭터 막 돌파하고 그러니까 지갑이 남아나질 않는데, 좀 있으면 에픽게임즈도 끝나가지고 이번 아우구스타를 마지막으로 더 이상 이제 에픽게임즈를 이용 안 할 것 같은데, 아무튼 이거 잘못하다가는 다음 버전까지도 있어가지고 지갑이 남아나지 않을 것 같아. 윤호도 왠지 나 지금 뽑을 것 같아서. 원래 윤호를 뽑을 생각이 없었거든요. 대충 속성이나 이런 거는 좀 알고 있었으니까. 근데 이제 디자인이 미쳤어요. 다시 한번 보죠, 윤호 좀. 아, 와, 이야, 와. 와, 미쳤다 진짜. 윤호 이거 어떡하지? 와,
破空而出，尤诺为决斗士，诺时常会轻巧的侧坐在那
와, 와, 모델링 왜 이렇게 잘 뽑는 거야? 와, 니 미쳤네 진짜.
挥的，
와, 아, 심지어 얘는 빤스를 대놓고 그냥 입고 다니는 애잖아. 아우, 내 지갑 진짜. 아, 이번에 또 추석도 딱 하필 얘가 나오는 그 직전이 추석인데, 아, 잘 모아야겠다 이번에. 와, 미쳤다. 얘 정실이다 싶을 정도의 생각이 세게 들어요. 너무 세게 들어요.
相信这一点，
와, 어떡하지? 어, 지갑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?
坐月展展现出尤诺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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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하지? 미쳤나 얘? 대놓고 팬티 보여주는 애야 진짜 얘는.
的人时，尤诺的话释放可进入月相流转状态。
아니 심지어 모션, 타격감, 사운드 합격이야.
尤诺可操控月环释放共鸣解放时，尤诺可直接进 入月相流转状态。
와. <laughs> 발가락 진짜. 와, 미쳤다. 얘 어떡하냐. 아, 내 지갑 진짜. 씨, 아, 원래 얘를 뽑을 생각이 없었는데 이걸 보니까 미치겠네 진짜. 기염을 얘 때문에 또 써야 될 것 같기도 하고, 다시 원래 기염을 한동안 또 안 쓰고 있었는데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냐고요? 아, 일단은 윤호는 논 캐릭터인 줄 알았어요. 근데 논 캐릭터가 아니었고 얘 약간 슬렌더의 빵 캐릭터인데 보면은 뭐 그쵸, 되게 바디 표현을 되게 잘 깎았어. 전투할 때 보면은 옷을 안 입히고 적나라하게 표현했다 보니까 모션이 굉장히 이쁘거든?
释放特定技能命中敌人时，尤诺的共鸣技能会获得强化。释放可进入月相流转状态，并展开
딱 선 보이시나요? 보통 옷을 많이 입은 캐릭터들은 그 옷 때문에 거슬려가지고 전투할 때 저 라인이 참 그렇게 눈에 띄게 보이지 않으면서 전투를 하는데 얘는 그냥 아름다워.
放共鸣
<laughs> 이걸 어떻게 참아? 이걸 참을 수 있어?
在空中。
아무튼 잘 봤습니다. 아, 재밌었다 이번 방송.